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오늘은 강동곤충생태학교 수료식인 날입니다. 마지막 수업이 진행 중입니다. 마지막 수업은 바로 짜잔,
아니면 얘 올려놔도 얘는 눈에 띄어.
디오라마 만들기입니다. 디오라마 만들기. 자, 이 조는 지금 나비 디오라마를 만들고 있습니다.
얘는 눈에 띄어.
이야, 진짜 멋있습니다.
예, 잘 만들었죠?
예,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예.
근데 어떻게 이게 순식간에 너무 빨리 만드셨어요.
너무 빨리 만들었어요?
예, 야, 와,
얘를 여기다 붙여가지고 빨리 가면 편하게.
미적 감각이 있으신 분들이라 다.
너무, 예, 야, 이쪽에서 보면 완전히 이건 뭐, 예, 완전 디오라마 작품입니다.
예.
와, 멋있습니다, 진짜.
나비밭이네 완전히.
예, 나비밭입니다, 나비밭. 이야, 진짜 멋있습니다. 자, 이쪽 조는 갑충입니다, 갑충.
아니, 응.
이야, 갑충.
됐어. 응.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이래.
저, 저도 <laughs> 너무 잘 만드셨습니다.
가만있어 이 걸음.
와, 처음 하시는 분 같지가 않습니다, 이건. 이야, 완벽합니다, 완벽합니다. 각종, 아, 남은 것들도 다 이용하세요, 최대한요. 예. 완전히 자연을 인도네시아가 그대로 지금 현재 이곳에 왔습니다. 이야, 멋있다. 너무 멋있습니다. Good. 자, 이쪽 조는 지금 매미입니다. 매미. 이 매미를 전부 이용해서 이곳에 붙여야 되는데 지금 심사숙고 중입니다. 야, 예. 다행입니다. 핀을 빼셨네. 자, 메뚜기조입니다. 메뚜기조. 메뚜기 사마귀로 지금 디오라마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거의 지금 완벽하게 지금 제작이 지금 거의 되고 있습니다.
얘도 붙여요. 여기다. 메뚜기 이렇게 세우려고만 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도 놓아보자고요.
아, 그렇게 나와도 되고, 예, 다양하게 좀, 예, 배치하면 됩니다. 예. 이것도 거의 지금 완성 단계로 가고 있습니다.
위치만 딱 잡아가지고
아니,
자, 이번 조는 지금
위치 잡고 난 뒤에 하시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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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여기 봐.
매미입니다. 이 매미를 이용해서 지금 디오라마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렇게 예, 예를 주고 싶어.
아, 아. 빼봐.
예를 두면 훨씬 하게 하잖아.
그래? 예?
그죠?
그렇게 해서 글루건으로 살짝 붙이시면 됩니다. 예.
얘도 빠지는데 선생님.
빼지면, 빼지면 좋죠. 예, 빼지면 좋습니다.
누르고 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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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고 여기.
그러니까 빼다가 부러질까 봐 그런 거니까 빼지면 더 좋아요.
예.
예, 예. 자, 드디어 나비는 완성입니다. 와, 백만 원짜리 디오라마가 지금 완성되었습니다. 이야, 진짜
얼마짜리예요?
백만 원짜리.
완벽합니다. 이거는 완벽.
백만 원이에요?
그럼요. 이건 뭐 내가 백만 원 받겠다고 하면 작품인데요. 백만 원 얻을 수 있는 거죠, 이거는요.
그럼 인터넷 올려볼까요?
예, 그럼요.
백만 원이라고요?
예, 안 팔리면 말고.
안 팔리면 말고.
예, 하지만 예, 좀 할인해, 할인해 줄까요?
조금 디씨 해드릴게요. 조금 디씨.
야, 디씨. 예, 예, 예.
<laughs>
야, 진짜 멋집니다. 이것이 바로 디오라마입니다.
Good.
뭔가
이야, 이 조 갑충 디오라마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이건 역시 백만 원 호가하는 그런 디오라마가 완성되었습니다.
아니, 숲이 우거졌다.
<laughs> 아, 이게 부르는 게 값이죠, 이거는요. 진짜로.
어, 그래요?
예.
아, 우리 그냥 자연스럽게 올렸어요.
작품인데. 예, 예, 예. 아, 잘했습니다.
어, 이런, 이런 것도 그냥 반듯하게 안 놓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놨어요.
예, 이야. 예, 예. 아, 너무 멋집니다.
잘했어요?
음.
예. 너무 멋, 어디 흠잡을 데가 없잖아요.
예, 선생님 잘하셨어요.
이야, 너무 잘하셨습니다. Good.
여기다 올렸어.
자, 삼 조 메뚜기하고 사마귀입니다.
여기다요. 이끼를요. 이 위에다 옆에다 덧쳐요.
아니, 그리까지 안 하셔도 돼요.
아니, 그러게 훨씬 나아요.
<laughs> 너무 완벽하게 안 해도 됩니다. 예.
아니, 할 수 있으면 해요. <laughs> 한쪽 몰라서 못하는 게.
<laughs> 이야, 역시 완벽합니다. 메뚜기, 사마귀, 디오라마도 완성되었습니다. Good!
이거, 이거 마음에 안 드네.
<laughs> 다음에 하실 때 그러면 그때는 완벽하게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요쪽은 또 처음에 붙은 거다.
아, 이쪽에 붙이는 게 멋있네. 어, 이야, 여기가 정면이네, 완전히. 이야. 자, 마지막 조. 매미입니다. 와, 역시 완벽합니다. 완벽합니다. 이야. 처음에 하시는 분들의 솜씨가 아닙니다, 이것은.
괜찮아요?
아예 아주 완벽합니다, 진짜. 이거 누가 봐도 뭐 디오라마죠. 이건 뭐 그렇잖아요. 이건 상품을 내놔도 예, 딱 이 상태에서요. 다 가능하죠.
제가 이쪽 다 뽑았어요.
<laughs> 예.
가지고 분리했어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아, 이거 꽃이 꺾였다. <laughs> 선생님, 꽃이 꺾였어요.
<laughs> 고개 숙인 꽃도 있는 법이죠, 뭐. <laughs> 자, 이상 곤충생태학교 디오라마 수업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Good!